와일드리프트를 사랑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임바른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제가 디스코드를 통해서 본인이 압도적으로 게임을 터트리거나 하드캐리한 영상을 보내주실 수 있는 분들은 보내달라고 요청을 했었는데요. 자, 첫 번째 주인공은 디스코드에서 청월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해주시는 분이시고요. 야스오 영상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현재 tier는 사실 좀 낮은데 본캐의 tier는 좀 그래도 높은 편이세요. 이번 영상은 부계 영상이고요. 자, 일 렙 딜교 탈진까지 써서 스무스하게 Q점멸까지 완벽하게 그냥 터트려주는 모습입니다. 야스오가 일 렙에 솔킬을 땄다? 이러면은 사실 라인전 끝났다고 보면 돼요. 자, 어쨌든 이번 게임은 압도적으로 야스오가 캐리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저는 그래서 이 야스오 플레이에 대해서 최대한 좋은 말만 해주면서 영상을 지금 만들어 볼 거고요. 삼 렙에서 라인 밀고 빠르게 집에 갔다 왔고, 자, 다시 한번 또 딜교를 할 것 같은데 우선 stack을 쌓아주겠죠? 이 템이 굉장히 잘 나온 경우라서 일 분인데 템이 아주 잘 나왔어요. 자, stack 다 쌓고 바로 딜교. 약간 트린다미어 분이 좀 엉성하긴 해요. 일단 뼈방패 빠졌고요. 뼈방패 있을 때 딜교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어쨌든 자, 트린다미어 스킬 다 빠졌고 이러면은 그냥 무난하게 kill을 올릴 수가 있죠, 야스오가. 야스오가 그래서 벌써 이 kill. 트린다미어가 바로 복귀를 했는데 일 렙 차이가 나죠. top에서 뭐 일 렙 차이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닐 수 있는데 일단 라인전이 좀 힘들긴 해요. 트린다미어가 지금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요. stack 쌓고 이러면 또 Q로 맞춰서 아, 못 맞췄고요. 자, 이러면은 다시 트린다미어는 오가 됐으니까 그럼 그나마 좀 할만하겠죠? 어, 뼈방패 빠졌고요. 자, 설렁설렁 뚜벅이 아무것도 못하고 Q는 계속 얻어맞고 이러면은 궁각 나오죠? 어, 체력을 좀 빼놓고 궁을 쓸 생각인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트린다미어의 궁극기를 좀 견제를 하고 있죠. 바로 쓰기는 좀 그러니까. 오, 이런 식으로 살아남으셨다. 어, 괜찮네요. 플레이가 진짜 깔끔하니 좋네요. 군더더기가, 어, 군더더기가 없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계세요. 방금 같은 경우는 트린다미어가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었던 게 일단 스킬 실수도 있었고, 어, 탈진이랑 궁극기가 다 있기 때문에 야스오가 여기서 솔직히 위험하긴 했는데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꿀열매를 먹은 그 선택이 굉장히 좋았고, 이렇게 또 이 스킬로 회피하고 야스오가 궁극기도 안 쓰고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가 있었죠. 그래서 방금 전은 트린다미어가 실수만 안 했다면 정말 괜찮은 선택이었어요. 그동안에 death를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선택이었는데 아, 야스오가 너무 잘 대처를 했죠. 자, 그래서 게임 시작 삼 분 삼십 초에 바로 스태틱과 신발까지 나왔어요. 이러면 라인전 압도적으로 우위로 가져갈 수가 있죠. 자, 이제는 뭐 라인 클리어도 워낙 좋기 때문에 빠르게 라인을 밀고 용을 먹으러 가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 용이 등장한 시점에 bottom 듀오가 터졌어요. 이즈에게 더블 킬을 줬어요. 지금 top 빼고는 어, 킬이 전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야스오가 무조건 뭘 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라인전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위로 올라가는 게 좋겠죠. 여기서 뭔 킬을 또 따주면은 완벽하긴 한데, 어, 여기서 또 무리를 해서 이렇게 죽어버렸네요. 근데 뭐 다른 뜻이 있었겠죠. 내가 죽어도 된다. 내가 죽음으로써 뭔가 다른 쪽에서 이득을 볼 게 있었다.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뭐 그렇습니다. 뭐 그러, 그렇지 않고서 이런 플레이를 하진 않으셨겠죠. 그렇죠? 자, 바로 top으로 왔는데 이 좀 용 타이밍에 이제 top으로 왔어요. 근데 뭐 지금 상황을 보니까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킬 스코어를 보면은 지금 블루 진영이 워낙 후달리기 때문에 사실 용을 먹으러 가는 게 가장 좋은 판단일 수는 있었겠는데, 또 여기서 이렇게 이득을 내주게 되죠. 위아래 다 보면은 이거는 레드 쪽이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압도적으로 위쪽에서 성장을 잘했기 때문에 주도권, 그 주도권을 바탕으로 용을 먹었어야 됐는데 뭐 그러지도 못하고 이제 블루팀이 킬은 킬대로 다 뺏겼는데 용은 또 먹죠. 이런 식으로. 용은 좀 의아하긴 해요. 근데 또 여기서 또 레드팀이 또 킬을 올리네요. 뭐 이건 괜찮죠. 그래서 야스오는 계속 타워를 밀고 있는데 아마도 팀에 답이 없다고 판단해서 본인이 조금 성장을 해야 된다 생각해서 이제 타워를 밀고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생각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체적인 게임 상황을 미니맵으로만 보기 때문에 정확히 판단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진짜 쉽게 딱 정리를 하자면 지금 야스오 빼고는 팀이 전체적으로 노답이죠. 근데 그 와중에 bottom이 또 터지네요. 그냥 bottom은 <laughs> 답이 없는데 저 정도면? 아니 저렇게 죽을 수도 있나? 그래서 글로벌 골드는 지금 벌써 오천 차이가 나고요. 이거 무시하고 빨리 밀어야지. 어, 지금 촬영 중에 좀 이슈가 있었던 것 같아요. 리플레이 촬영 중에. 어휴, 또 지금 둘 다 궁극기는 빠진 상태고, 아, 점멸까지 써서 깔끔하게 잡아주는데 지금 그레이브즈랑 어, 판테온까지 왔어요. 일단 이건 살기 힘들겠죠? 시간이라도 좀 끄기도 힘들겠네요. 자, 근데 야스오는 지금 템을 보시면 템 기가 막히게 나왔죠 지금. 근데 한 가지 더 눈에 띄는 건 이즈의 구 킬. 야, 이거 어떡하냐? 이즈 구 킬은 뭐야? 어, 야스오 한번 믿어봅시다 우리. 자, 또 위쪽에서 싸움이 났는데 어, <laughs> 카이사는 또 죽겠군요. 또 죽었고. 자, 이제 드디어 야스오가 어, 이제 한 건 하러 가네. 아, 딜 보소. 이거 미쳤다. <laughs> 아, 이런 식으로 터트리는구나. 자, 어, 야스오가 적절하게 합류를 해서 지금 제압골까지 먹었죠? 이러면은 야스오가 진짜로 혼자 다 할 수 있죠? 트리플 킬 야스오. 그분까지 또 잡아주면 완벽하죠. 어, 그분은 못 잡고 타워 밀고. 어, 근데 이때 리븐이, 리븐이 한타는 참여 안 하되 그래도 또 전령으로 또 미드까지 밀어주고, 물론 트린다미어가 bottom을 밀긴 하지만 똥쟁이들끼리 지금 밑쪽에서 밑에서 만났어요. 여기서 야스오가 또 들어가겠죠?
어, 브라움 스택 터졌으니까 아, 이, 이 스킬에 좀 그 섬세함이 좀 아쉬웠네요. 괜찮습니다. 지금 야스오의 이거 잡아, 잡을 수 있겠네요, 이건. 어, 지금 야스오 하나만으로 게임, 아니 왜 적은 다 죽는 거밖에 안 나와. 지금 야스오 하나만으로 글로벌 골드가 비벼지고 있어요. 역전했죠? 어, 이것도 이즈 잡으면 완전 이득인데 이건? 아, 여기서는 어쩔 수가 없죠. 속박을 맞았기 때문에 이즈를 또 잡지는 못했다. 그럼 이제 용 나가겠죠? 어, 티모가 한번 해주나? 아니네요. 좋아요. 그래도 방금 전 한타로 야스오는 삼 코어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생존을 위해서 조냐를 가졌고요. 이제 야스오는 본인만 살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조냐를 가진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선택에 기똥차게 Q를 맞춰서 궁극기까지 사용해서 그브를 잡아주고요. 자, 밑에 지금 트린다미어가 난입을 했는데 저건 뭐 구, 굳이 저렇게 신경 쓸 필요 없고, 자, 여기서 이즈까지 잡아주면 완벽하죠? 스택 하나 쌓여있고, 어, 이거 그래, 앞에서 좀 뭔가 해줘야지. 어, 이거는 어, 상대를 이제 상대에게 압박을 하는 거죠. 긴장감을 주려고 이제 점멸을 쓴 거죠. 나 이렇게 강력하다. 나 이렇게 무자비하게 너희들에게 들어갈 수 있다. 항시 조심해라. 항상 긴장을 늦추지 말아라. 이런 생각인 것 같고, 어, 티모가 야스오를 따라다니는데 잘 모르겠어요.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럴 때 티모는 그냥 버섯이나 좀 박아주면서 시야도 먹어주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야스오가 지금 성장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어, 그래서 이제 미드로 가지고 있죠. 여기서 어, 호응을 했네. 그래도 브라움이, 아니, 제가 봤을 때 이거 브라움이 호응을 했다기보다는 그냥 자기 살려고 궁을 썼는데 지금 맞은 거야. 그래서 거기 야스오가 호응을 했고 럭스를 잡아줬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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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야 한 건 해줘야지. 몸이라도 해라 너가. 너무 무지성 아니니 그건? 와, 내가 야스오였으면 진짜 뭐 저렇게도 못했겠지만 어 승질이 그냥 엄청 났겠는데요. 이건 진짜로 일 대 구예요. 지금 상황은 그냥 농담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아군에 도움되는 사람이 지금 없어. 진짜 리얼로 일 대 구야 이건. 트린이 그나마 제일 거슬려요. 왜냐면은 궁극기 때문에 어 이렇게 또 잡아주면은 어, 궁극기가 없었구나. 이러면 너무 좋죠. 그 와중에 리븐 또 물리고. 아 진짜 야, 어떻게 이러냐 근데. 진짜 게임하기 싫었겠다. 저였으면은 그냥 못했을 것 같아요. 저였으면 같이 내절했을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야스오만 살리면 돼. 어, 브라움이 앞에 막아줘야지. 브라움도. 이건 그냥 딱 지금 이런 상태에서는 그냥 야스오만 살린다고 보면 돼요. 그냥 브라움은 절대 카이사 따라다니지 말고 지금, 지금처럼 야스오만 따라다니면 되고, 그 티모는 옆에 있는 게 그, 그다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응, 저런 식으로 죽기만 하니까 도움이 전혀 안 되죠 지금. 장막으로 다 막아줬고 그냥 지금 공격과 방어를 야스오 혼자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도 수호천사까지 나왔어요. 이제 그럼 진짜로 잘 싸울 수 있죠. 수호천사 믿고 궁극기도 있어요 지금. Airborne 한 번만 나면 된다. Airborne 한 번만. 방금도 보시면 사실상 혼자 했어요. 저 옆에 양옆에 둘이 뭐 한 게 없죠 지금. 혼자 airborne 점멸 써서 점멸 Q로 airborne 써서 뛰어서 궁 쓰고 진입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던 럭스 잡고, 여기서 트린다미어 잡아야죠. 어, 용 말고. 그렇지. 트린다미어를 야스오가 잡는 게 좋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용을 치는데 뭐 궁 이제 또 돌았으니까 어, 그죠? 이게 좋은 선택이네요. 어, 이즈 잡는 거 아주 좋은 선택이죠. 스택 쌓고 따라가지 못하니까 돌아가서 이제 용이든 뭐 바론이든 한타, 한타를 해야 돼요. <laughs> 잡혔어 그 와중에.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그러면은 나쁘지 않죠. 근데 이게 카이사랑 이즈 교환은 나쁘지 않은 게 지금 카이사는 쓸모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그래도 블루팀에서 알짜배기 용인 바람용과 화염용을 챙겼고 글로벌 골드 차이는 별로 나질 않아요. 캐리를 하려면 이런 식으로 캐리를 해야 돼요 진짜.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어? 이렇게 죽으면은 어, 그렇게 죽진 않았고 어 버티고 있어요. 죽었고 자, 수호천사로 살아나서 여기서 그래도 또 한 건 해야죠. 이즈만 노리면 된다. 이즈만 노리면 돼요. 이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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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즈만 노리면 나, 나머지는 그냥 썰리죠. 나머지는 진짜 아예 안 무서워요 지금 야스오한테. 근데 브라움도 그렇고 다른 애들도 그렇고 뭘 하는 게 없는데 아무리 봐도 진짜 하드 캐리를 하려면 이런 식으로 하드 캐리를 하는 거야 진짜. 이거는 진짜 리얼로 일 대구다. 어쨌든 또 글로벌 골드 차이를 벌렸어요. 이건 또 누구 때문이냐, 야스오 때문이죠. 자, 그래서 야스오는 지금 막템으로 스테락을 선택했고요. 공격력과 생존을 좀 더 더하겠다는 뜻 같은데 <laughs> 럭스가 옆에 없으면 이즈가 뭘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천천히 따라가도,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천천히 따로 스택 한 번 더 쌓고 이즈한테 게임 끝. 이건 게임 끝이죠?
아, 진짜 혼자 다 했다 이건. 이거 미드 밀면 된다 얘들아. 이거 미드 밀어야지. 이제 와서 킬 먹어봤자 의미가 없어 너희들은. 어, 그래도 마지막. 어, 왜 안 와주는 거야 얘들아. <laughs> 아, 혼자 다 하는데 진짜? 지금 보시면 이 친구들의 문제점이 저기서 그부랑 굳이 놀 필요가 없었어요. 이거는 미드를 쭉 미는 게 오히려 훨씬 낫었어요. 물론 지금 결과적으로는 뭐 이것도 좋은 거긴 한데, 어, 아무튼 야스오가 지금 이렇게 혼자 게임을 터트렸다. 나머지 셋은 그부 잡느라 또 시간 다 빼고, 어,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여기서는 더 볼 거 없을 것 같네요. 여기서 게임이 끝나겠죠? 아마, 아무래도. 자, 그래서 이렇게 야스오가 혼자 일 대 구의 게임을 승리로 이끌게 됩니다. 자, 킬스코어 상태를 보면 아시겠죠? 어떤 게임을 했는지 야스오가. 야스오와 이즈의 싸움에서 야스오가 승리를 했다. 이즈 템트리 보니까 마지막에 톱날장검 선택은 참 아쉬웠다. 딜량 보면, 딜량 보면 아시겠죠? 어떤 게임을 했는지? 하드캐리 뭐 별거 없습니다. 우리 팀 네 명의 총 딜량보다 내가 딜량이 더 높으면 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여기 티어가 어딘지 궁금하실 텐데 <laughs> 사실 여기는 골드 티어였어요. 그리고 영상 올려주신 우리 야스오님은 다이아, 지금 현재는 부캐를 키우고 있는 상황에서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티어 상관없이 이런 식으로 압도적으로 혼자 게임을 캐리한 영상이 있다면 언제든 이렇게 한 게임을 풀로 여러분들께 한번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철저하게 캐리한 사람 시선에서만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